텐아시아는 김지원 기자, 박병은, 왼쪽부터, 정은채, 오대환, 박성웅, 조인성, 김광식 감독, 남주혁, 배성우, 엄태구, 김설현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 보고회에 참석했다. 이승현 기자 LSH87@ 배우 조인성이 고구려의 안시성 성주가 되어 추석 극장가에 찾아온다. 그는 안시성 백성들과 함께 성을 지키기 위해 치열한 전투를 벌인다. 에민, 의 리더십이 빛난다. 알려지지 않았던 고구려의 역사도 짚어본다. 영화 안시성이다. 안시성은 동아시아 전쟁사에서 가장 극적이고 위대한 승리로 전해지는 88일간의 안시성 전투를 그린 액션 블록버스터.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안시성 제작보고회가 열렸다. 김광식 감독과 배우 조인성, 남주혁, 박성웅, 배성우, 엄태구, 김설현, 박병은, 오대환, 정은채가 참석했다. 김광식 감독은 안시성을 통해 양만춘과 안시성 전투를 재발견하고 싶었다고 밝혔다. 그는 양만춘은 연개소문이 혁명을 일으켰을 때 동의하지 않아 고구려에서 반역자로 낙인 찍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 태종에 맞서 싸워 자신을 증명해냈다. 고 말했다. 그는 안시성이 공성전에 집중한 액션 영화라고 소개했다. 성을 둘러싸고 지키려는 자와 빼앗으려는 자의 대결을 안시성에 녹여내기 위해 노력했다. 배우 조인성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보고회에 참석했다. 이승현 기자 LSH87@ 고구려에 대한 사료는 상당히 부족하다. 안시성은 역사에 남아있는 안시성과 양만춘에 관한 세 줄뿐인 기록에서 시작됐다. 김 감독은 다른 시대보다 잊혀진 역사였다. 며 영화 작업이 쉽지 않았음을 밝혔다. 그는 개마무사 등 고구려군은 고증에 충실했다. 안시성 군인들은 변방의 자율성을 갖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 상상력을 발휘했다. 고 설명했다.
조인성은 안시성을 지키는 성주 양만춘 역을 맡았다. 그는 안시성이 고구려 역사를 다룬 영화라 관심이 갔다고 밝혔다. 우리나라 영화 중에 사극은 조선시대를 다룬 이야기가 많다며 도 깜빡 잊고 있었던 고구려의 역사를 다룬다는 점이 매력적이었다. 국사 시간에 배웠던 양만춘 장군에 대한 호감도 있었다. 며 저의 도전의식이 발동했다. 고 말했다. 배우 남주혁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보고회에 참석해 인사말을 하고 있다. 이승현 기자 LSH87@ 남주혁은 안시성 출신 태학도 수장 사물 역을 맡았다. 남주혁은 영화는 안시성이 처음인 데다 이번에 주연까지 맡았다. 그는 부담감이 없었다면 거짓말이다. 하지만 그 부담감을 이겨내려고 열심히 액션스쿨에 가서 무술과 말 타는 연습도 했다. 고 말했다. 드라마 달의 연인 보보경심 려 이후의 사극은 두 번째기도 하다. 그는 내게 주어진 임무를 최선을 다해 멋있게 해내려고 노력했다. 고 덤덤하지만 힘주어 말했다. 박성웅은 당나라 황제 이세민 역으로 분한다. 그는 당나라 부대 팀원들과 촬영 들어가기 3개월 전부터 중국어를 배웠다. 고 말했다. 액션 연기는 어렵지 않았냐는 물음에 황제 역할이라 액션이 없었다. 지시만 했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어 중국어로 대사를 하면서도 감정이 전달돼야 했다. 양만춘에게 전투에서 1차, 2차 깨지면서 점층적으로 힘을 실어줘야 하는데 순서대로 찍지 않았다. 그래서 김 감독과 의논을 많이 했다. 고 말했다. 또한 안시성은 어떤 의미냐는 물음에 안시성의 부제는 중국말이라며 자다가 잠꼬대도 중국어로 할 정도였다. 고 말해 놀라게 했다. 배우 박성웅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보고회에 참석해 인사말을 하고 있다. 이승현 기자 LSH87@ 부관 추수지 역의 배성우는 창으로 하는 액션 연기는 처음이라 익숙하지 않았다.
특별히 멋있으려고 하지 않고 대본에 쓰인 대로 했다. 고 말했다. 다른 배우들이 멋짐을 장착했다. 고 칭찬하자 고맙다. 며 쑥스럽게 웃었다. 안시성의 기마대장 파소 역의 엄태구는 기마대장인데 말이 너무 무서웠다. 며 말과 교감은 좀 했는데 엉덩이가 너무 많이 까졌다. 고 고충을 토로했다. 박병은은 자신이 안시성의 마스코트라고 말문을 열었다. 그는 이번 현장이 진심으로 좋았다. 촬영 끝나고 숙소에 모여서 간단하게 요리도 해먹으면서 배우들과 친해졌다. 배우들과 교감하면서 즐거웠다. 고 말했다. 그는 뜬금없이 쭈꾸미를 외치는 엉뚱한 모습도 보였다. 조인성은 드라마 촬영을 하다 와서 말의 끝맺음이 어색하다. 이해해달라 며 분위기를 띄웠다. 이어 쭈꾸미에 얽힌 비화를 털어놓았다. 그는 박병은이 낚시를 너무 좋아해서 집에 얼려놓은 쭈꾸미가 많다고 가져왔다. 그걸 먹었다. 별거 아니다. 고 말하자 박병은은 별거 아닌 쭈꾸미에게 미안할 뿐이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배우 김설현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보고회에 참석했다. 이승현 기자 LSH87@ 김설현은 영화 출연이 세 번째다. 강남 1970 살인자의 기억법에서 호평받았지만 사극은 이번이 처음이다. 그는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매 순간 도전 정신을 발휘했다. 선배님들과 함께여서 든든했다. 고 말했다. 그는 극중 여군 부대를 이끄는 리더 백화를 연기한다. 김설현은 허구의 인물이지만 연기하는데 크게 어려운 점은 없었다. 며 순옥이 부대를 이끄는 리더라는 점에 매력을 느꼈다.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정확히 알고 있는 인물이라고 설명했다.
정은채는 고구려의 미래를 보는 신녀 심의 역을 맡았다. 요동성에서 신당을 짓고 고구려 유물을 보관하는 신녀를 뒀다는 역사 자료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인물이다. 영화에서는 고주몽의 화살을 모시는 신녀로 등장한다. 배우 오대환이 21일 오전 서울 신사동 CGV 압구정에서 열린 영화 안시성 제작보고회에 참석해 인사말을 하고 있다. 이승현 기자 LSH87 오대환은 안시성 도끼부대 맏형 활보를 연기한다. 그는 조인성과 영화 더 킹에 이어 두 번째로 호흡을 맞췄다. 조인성과 또 작품을 한다면 어떤 역할을 하고 싶냐는 물음에 이번에는 훈계받는 역할이었는데 다음에는 훈계하는 역할을 하고 싶다. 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조인성은 추석을 고구려 역사와 함께하면 더욱 뜻깊을 것이라고 힘주어 말했다. 안시성은 오는 9월 19일 개봉한다. 김지원 기자 벨라 @tenasia.co.kr 테나시아 무단전제 재배포 금지.